우리의 정체성은 로마서 5장 12절에 규정됩니다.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결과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. 우리는 죄 때문에 실패하고 고통 가운데 절망하며 결국 죽는 존재론적 죄인입니다. 자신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임을 아는 것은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. 이 깨달음이 구원의 시작입니다. 인류의 사형 선고 앞에서 하나님은 역사에 개입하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죄 아래 있던 옛 사람을 못 박아 끝내셨습니다. 그리고 부활은 죽음의 시간 방향을 완전히 전환시킨 복음의 혁명입니다. 사도행전 2장 24절 사망이 그를 메어둘 수 없었습니다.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한 부활이 아닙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영원한 생명입니다. 로마서 10장 9절 하나님이 그를 살리신 것을 믿으십시오. 이 믿음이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만듭니다. 우리는 더 이상 운명과 팔자에 끌려가는 존재가 아닙니다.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복음은 나를 조금 더 나은 인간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존재로 새롭게 창조하는 능력입니다. 우리 삶의 모든 어려움을 이길 힘은 내 안에 계신 평강의 주, 부활의 주께로부터 옵니다. 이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십시오.